바위솔 정원이 연출이 됐어요. 이야, 이렇게 전남지부 회원님들이 힘을 합쳐서 만든 바위솔 정원입니다. 기가 막히죠. 예, 한국바위솔협회에서 이렇게 바위솔 정원을 만들어주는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눈양 너무 예뻐.
뭐야?
눈양이 딱 사네요. 얘들이 진짜 눈양이, 나 눈양이 매력이
그죠? 눈양이 살지 지금.
좀눈향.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바위솔 전문 유튜버 용설TV의 용설입니다. 자, 오늘 용설이가 온 곳은 전라남도 나주에 왔습니다. 나주. 여기는 나주의 금천면이라는 동네고요. 예, 우리 한국바위솔협회 회원님께서 이 바위솔 정원을 이쁘게 또 꾸며보고 싶다고 그래서 전남지부 모임차 첫 모임을 환영해주고 또 응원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참석을 했습니다. 오늘은 전남지부 회원님들께서 같이 힘을 합쳐서 요 옆에 있는 요 정원을 바위솔 정원으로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 자, 어떻게 변신하는지 여러분들 함께 보실까요?
Yong Seol TV.
나주에 계신 우리 대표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야, 이렇게 또 어쩌다가 이렇게 바위솔에 또 푹 빠지셔가지고, 야, 아주 멋집니다, 아주. 예, 오늘 한번 같이 정원을 멋지게 꾸며볼까요? 네.
많이 배워보겠습니다.
<laughs> 네. 정원 입구에 이렇게 꽃잔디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저 뒤쪽에 이렇게 흙을 놀이를 잡아 올려놨죠. 저기다가 이제 바위솔을 꾸밀 거예요. 자, 요 자리를 산마사로 밑작업을 먼저 해 놓은 거고요. 그 위에다가 이제 세척마사를 좀 뿌려 놨어요. 이렇게 뿌려 놓고 요 자리에 이제 화산석을 가져왔는데 화산석으로 포인트를 먼저 잡아 볼게요. 놀이는 아주 멋있게 잘 잡혔고, 여기가 정상.
아, 그래요? 제가 삽질을 좀 했어요.
아, 우리 전남 지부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또 삽질까지 다. 예.
가운데요?
여기 가운데. 자, 하나, 둘, 셋. 자, 으쌰. 오, 이거 좋네, 이거. 이건 여기서 쓰던 돌 같아.
네.
요렇게 요대로 여기 파가지고 심으시면 돼. 좋아요. 그런 다음에 주변에 이제 요런 이제 요거 이런 돌도 이제 활용을 좀 하시는 거야. 여기다가 요렇게 앞쪽에다가 요렇게 놓고 여기다 바위솔을 꼽는 거지. 예, 예. 분위기 있게. 자, 요렇게.
이렇게 포인트가 있으면 포인트에다가 이렇게 꽂아 두시면 되는 거예요. 예, 요거 흙을 좀 넣어 가지고 이렇게. 예. 야, 이거 배수 잘 돼서 아주 좋겠다. 이거 완전 마사만 있는 건데, 마사만. 분위기로 봤을 적에는 이 산맥이, 여기서 산맥이 절로 내려갔네. 산맥이 내려갔으니까 중간에 돌을 더 박아서 마치 큰 산이 하나가 연결된 것 마냥 그렇게 연출을 하셔야 돼요. 오늘 아주 입구 저기 여기 고광백 회원님께서 너무 아주, 예, 센스 있고 오늘 모임에 참석을 아주 너무 잘하셨네. 그렇죠. 요거는 잘 놓으셨고, 포인트 이렇게 해서 살짝 묻어주는 센스가 필요하고요. 여기는 요런 식으로. 그래서 항상 Y자나 V자나 뭐 요런 느낌이 나오고, 그리고 얘보다 낮아야 돼. 항상 돌이 여기까지 내려가려면. 여기가 능선이 지금 요렇게 내려갔죠. 요 능선이 이쪽으로 뻗게 해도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툭. 그다음에 눈향을 여기도 포인트 하나 들어가야 되니까요. 이쪽을 바라봐야 되겠네. 자, 여기다가 요렇게 two point를 잡아놓고 높고 낮음을 잡아놓고 앞에다가 눈향을 심어주는 이유가요. 요 눈향은 요렇게 심으면 이 돌을 받쳐줘서 아주 멋있게 만들어준답니다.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아, 그래요, 그래요. 여기서 포인트는요, 돌을 하나만 박으면 안 이뻐. 그래서 항상 큰 돌이 있으면 애기 돌이 있고 큰 돌이 있으면 애기 돌이 있어야 받쳐주는 돌이 있어야지 얘가 돋보이거든. 이렇게 내려놓는 거지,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다. 길 해놔야지. 옛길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이제 길이 되는 거예요. 이 산과 이 산을 넘나드는 길. 그러니까 여기에 장군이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여기서부터 길이 만들어질 거예요. 이렇게 오솔길이 만들어서 일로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제 얘네들이 길목을 지키고 있는 거죠. 이렇게 쉬었죠. 이렇게 쉬었으니까 이쪽은 이렇게 쉬면 안 되고 여기서는 능선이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 여기를 한번 보셔. 이렇게 삼거리가 나오도록 연출해야 이쁘고, 위는 높고 아래는 낮게 이렇게 45도 각이 나오도록 하는 게 볼륨감 있고 보기가 좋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삼거리, 요렇게 삼거리가 나오게 연출하면은 보기가 좋다. 돌 사이사이에 연결이 계속 되도록 하세요. 더 바짝 요렇게. 그렇죠. 여기도 하나 더 심고 쬐끄만 걸로요. 뭐 거의 뿌리가 없어서 뭐 얹혀놔도 돼. 이렇게 얹혀놔도요, 충분히 요즘 계절에는 충분히 뿌리도 내리고 잘 삽니다. 이렇게 얹혀놔도. 심는데 여기를 빵빵하게 요렇게만 심으라니. 요렇게.
여기 돌 아래쪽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으셔. 자, 여러분들 바위솔 심기 체험을 하고 싶은 분들은 예, 용설이한테 예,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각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타고 돌아볼까요?
그래요. 그렇게 하란 얘기지. 돌 밑으로. 그렇죠. 예.
제가
얼굴의 방향이 요렇게 요 높은 쪽이 위로 가게, 이렇게 내려가지 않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예, 위로 가게. 이왕 심는 거면은 그렇게 이쁘게 심어야 한 번에 보기도 딱 좋죠. 그죠? 봄철에는 물을 예, 자주 주어도 예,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쪽으로 좀 붙여볼까요?
그렇죠. 그 돌 주변으로 예, 이렇게 돌 옆으로 심으면은 예, 아이들한테는 아주 좋은 환경이 됩니다. 그게.
여기 앞으로는
양분이 또 이렇게 빛을 또 발휘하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약속할 때만 땅을 이렇게 파봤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요, 그래요. 예, 예, 그렇게 쓸려 내려가지 않게요. 마사가 완전히 이거 뭐 저기네. 대마사네, 대마사. 예, 이런 거 깔아도 괜찮아요. 마사를 깔아주는 거는요, 비가 오거나 그랬을 때 이 흙물이 튀지 않게, 아니면은 물고랑이 생기지 않게 하는 거, 또 배수가 잘 되게 하는 역할을 해주고요. 바위솔 잎장에 직접 흙이 안 닿으니까 여름철 또 무름병이나 또 통풍에 또 아주 또 예, 좋죠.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하시면 되고요. 야, 여기 삼색을 심으시는데 정말 아주 이쁘게 잘 심으시네. 손도 빠르시고 워낙 바위솔을 좋아하시는 분이신데 오늘 특별히 아주 이렇게 또 신청을 잘 해주셔가지고 예, 멋진 동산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육이도 무지막지하게 많이 키우고 계셔요. 네, 다육이에서 지금 하나하나 지금 예, 여기 사장님께서 바위솔로 갈아타고 계십니다. 예. 자, 여기는 타이어에다가 이렇게 재활용 타이어를 이용해서 예, 거미바위솔을 심어놨네요. <laughs> 아주 이뻐요. 요거, 야, 요것도 요 자리에서 이렇게 월동을 놨다고 합니다. 와, 하하, 이쁜 항아리 단지에 아가야들도 있고, 오, 요렇게 아주 푸짐한 호랑이, 캥거루죠. 캥거루인데 옛날에는 호랑이로도 판매가 됐고요. 네, 고무신에도 이렇게 심어놓고, 와, 옆에는 선셋인데, 자, 선셋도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워낙 바위솔을 좋아하셔가지고 예, 아주 뭐 바위솔 사랑에 푹 빠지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세요, 보세요. 네, 아이들 물을 자주 안 주시는 것 같아, 느낌이. 그러니까 애들이 이렇게 뾰족뾰족 자라고 그러지. 애들이 지금 가뭄 타서. 네.
요거는 붉은 바위솔이고요. 아, 그래요? 아하. 물을 자주 주셔. 봄에는 물을 자주 줘야 스트레스를 안 받아, 애들이. 와, 요거는 오강이네. 우리 시어머니 오강에다가 이렇게 저 백두 몽고를 심으셨는데, 야, 이거 어쩔까, 이거. 어? 하늘에 계신 시어머니가 깜짝 놀라시겠는데? 항아리 위에 바위솔을 심어서 올려놨어요. 아주 깨꼼하게 올려놨는데, 물을 좀 안 주시네. <laughs> 물을 좀 주셔야 되는데. 요거 어파인이에요, 어파인. 자, 어파인은 아주 기가 막히게, 예, 따글따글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위에는 피핀인데, 와, 냄비에다가, 예, 이거 곰국 끓이던 <laughs> 냄비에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게 시멘트로 만들었다는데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오리인가요? 미꾸라지처럼도 생겼고, 뱀인가? 뭐 희한하네. 눈도 막 튀어나왔네. 양쪽으로 <laughs> 이렇게 있는데, 코브라도 아니고 이거 장어 마냥 생겼다. 장어, 그죠? 얼굴은 장어고 몸은 예, 오리네. 이야. 자, 연화바위솔은 아주 잘 키우셨네. 어우, 연화바위솔 아주 기가 막히게 컸어요. 요렇게. 요즘 연화가 사실은 많이 웃자라고 많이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고 그러죠. 근데 요거는 왜 따글따글하냐면 건조하게 키워서 그래요. 이렇게 수분 없이 키우니까 애들이 아주 야무딱지게 큽니다. 아주 꼼꼼하시네, 성격도. 자, 여러분들 이거 꼭 핀셋이 있어야만이 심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숟가락으로도 아주 기가 막히게 심어요. 숟가락 또 보세요. 자, 배고프면은 밥도 떠먹고, 예. 자, 한 번은 또 나무젓가락으로, 예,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또 활용을 하고. 야, 여기 또 기가 막히네. 이건 뭐예요 또? 와. 자, 여러분들 연장 타령하시면 안 돼. 그러니까 꼭 저기 일 못하는 사람이 연장 타령한다고 연장이 필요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닥치는 대로 갖다 하는 거예요. 닥치는 대로. 예, 좋습니다. 분위기 좋고 이렇게 조가 아주 딱 좋네요. 예, 바위솔을 이렇게 따주고 또 하엽 정리하시는 분 있고 심으시는 분들 있고.
자, 여러분, 이렇게 간단하게, 예, 바위솔 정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예, 간단한 건 아닌데, 자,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함께 만드는 바위솔 정원 멋지죠? 솔길도 이렇게 만들고 또 장승이 또 이렇게 길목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 <laughs> 저 너머로 가는 길이고요. 예, 봉우리를 이렇게 해서 오른쪽엔 큰 봉우리 하나 놓고 또 왼쪽으로는 또 작은 봉우리 하나 놔서 이렇게 동산을 만들어 봤어요. 소라도 얹어 놓고 한쪽으로 이렇게 포인트로 바위솔을 이렇게 포인트로 심어야지 이쁩니다. 예, 많이 심는다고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포인트 포인트 심어놔야 아주 이쁜 동산이 완성이 됩니다. 자, 눈향도 가운데다 이렇게 또 딱 자리를 잡아놓고, 예, 멋지죠? 야, 어디서 봐도 이렇게 각이 아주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네. 요 높이는 무릎 정도 높이로 흙을 올린 거고요. 흙을 올린 다음에 주변으로 바위솔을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자, 뒤로 와서 봐도 아주 멋지게, 예, 인테리어가 돼 있죠, 이렇게. 아. <laughs> 전남지부 회원님들이 힘을 합쳐서 만든 바위솔 정원입니다. 한국바위솔협회에서 이렇게 바위솔 정원을 만들어주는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정원을, 예, 완성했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자, 우리 전남지부 회원님들과 인사 한번 하시고요. 정원엔 다시 한번 정원엔 네, 정원엔 바위솔을 꼭 심어야 되겠죠. 월동하는 바위솔. 자, 전남지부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안녕.